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화장실 등을 켜면 환풍기가 켜지고 화장실 등을 끄면 오 분 후에 환풍기가 꺼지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볼일 보고 나왔는데 냄새가 좀 남아 있잖아요. 환풍기는 오 분 정도 더 켜놔야 냄새가 싹 빠지잖아요. 화장실 스위치가 스마트 스위치로 변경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것은 이번에 다룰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화장실 스위치는 이제 스마트 스위치로, tuya 스마트 스위치로 되어 있다고 전제를 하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uya 앱에서 시나리오로 가셔야 되겠죠. 자동화를 들어가시고 더하기를 터치를 하십니다. 기기 상태 변경시로 들어가셔서 욕실, 욕실을 터치를 하시고요. 욕실 불, 욕실 불이 예, 온 켜졌을 때 이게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조건 설정은 됐고요. 결과 환풍기를 켜야 되겠죠. 더하기를 터치하셔서 단일 장치 제어, 단일 장치, 환풍기를 켜니까 단일 장치가 되겠습니다. 거실 욕실에 환풍기, 환풍기를 켜라 라고 하고 저장을 하시고 다음을 터치를 하시고요. 이제 다 됐죠. 저장을 하고 이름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온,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거실, 욕실 불을 껐을 때 환풍기가 오 분 후에 꺼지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리오의 자동화로 가서 더하기를 터치를 해서 실행을 합니다. 기기 상태 변경 시 조건이죠. 조건은 기기 상태 변경 시 거실 욕실에 불, 불, 불이 꺼졌을 경우에 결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결과는 오 분을 기다려야 되죠. 그게 결과가 되겠어요. 오 분 기다리는 거 들어, 플러스 터치하셔서 뒤에 보면 작업 연기, 이게 기다리는 겁니다. 터치를 하셔가지고 오 분, 오 분 다음. 네. 그러면 일단 결과에 하나 됐죠. 오 분은 기다리는 액션이 됐습니다. 오 분 기다린 후에 하나 더 액션이 들어가야 되겠죠. 결과 더하기를 터치하셔서 단일 장치 제어 가셔서 욕실에 환풍기를 끈다. 저장. 해서 다음을 터치하셔서 저장을 하셔서 이제 이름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프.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욕실에 자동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편안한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